물은 답을 알고 있다. 제삼 장 의식이 모든 것을 만든다. 물의 신비로운 매력에 빠진 나는 그 후 오랫동안 물에 대해 좀 더 많은 실험을 했고 세계 여러 나라의 물을 접할 기회도 얻었다. 세계 각지의 물은 각각 개성 넘치는 아름다운 얼굴을 보여주었다. 한편으로는 그 물들이 오염되어 있는 것 역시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렇게 예언한다. 이십 세기 전쟁은 석유 쟁탈전으로 시작되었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는 깨끗한 물의 쟁탈전으로 시작될 것이다. 앞서 말했듯이 일본 여러 도시의 수돗물은 제대로 된 결정을 보여주지 못한다. 염소 처리 때문이다. 이십 세기 초에 런던에서 시작된 수돗물의 염소 소독을 일본은 오십, 오십 년 넘게 계속하고 있다. 수돗물에 비해 용천수와 강 상류의 물 같은 자연의 물은 매우 아름다운 결정을 보여준다. 하지만 이 물은 오십 년 전에 내린 빗물이 지하수가 되어 흐른 것이다. 오십 년 전부터 일본은 본격적인 공업화가 시작되었다. 빗물의 오염은 이미 세계적인 규모로 진행되고 있다. 다이옥신 오염이 문제가 된 일본의 한 도시의 빗물을 찍어보니 결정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무서운 모습만 보여주었다. 공업으로 말미암은 오염은 순환하는 물을 오염시키면서 지구상에 유해 물질을 퍼뜨린다. 그러나 희망은 있다. 환경 문제에 관한 시민의식이 높아지면서 이 도시의 물은 해마다 아름다운 결정을 보여주고 있다. 오염도 결국 인간의 의식이 만들어낸 것이다. 자신들만 풍요롭고 편리하게 살면 된다는 이기심이 요즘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환경 오염을 만들고 있다. 우리는 지금까지 결정 사진을 통해 물은 마음의 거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또 물은 앞으로 인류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다. 앞으로 우리 인간은 어떻게 될까? 이 지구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 먼저 인간 그 자체의 고귀함에 눈을 돌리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다. 자신을 악인으로 만드는 것은 이제 그만두어야 한다. 우리는 자신의 능력에 대해 과소평가했는지도 모른다. 인간은 사실 대단한 힘을 갖고 있다. 현재 확인된 원소의 종류는 일백팔 개에서 일백십일 개라고 한다. 나는 일백팔 개가 맞다고 생각한다. 자연계에 있는 이들 원소를 모두 갖고 있는 것은 인간뿐일 것이다.
인간을 구성하는 원소 가운데 현재 확인된 것은 구십여 개라고 하는데 아마 체내에 아직 발견되지 않은 원소가 있거나 한층 진화해서 나머지 원소를 갖는 것으로 인간은 완성된 존재가 되지 않을까? 고등 생물일수록 체내에 있는 원소의 수는 늘어난다. 식물은 인간보다 원소의 수가 매우 적다. 원소가 적으면 어떻게 될까? 아마도 그만큼 감정이 적어지지 않을까? 아프다는 감각은 다른 동물에게도 있겠지만 슬프다든지 감동적이다든지 하는 고도의 감정은 인간이나 인간에 가까운 동물만이 갖고 있지 않을까? 인간이 우주의 축소판이라면 우주에 있는 모든 원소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럽다. 인간이 우주의 축소판이라면 우주에 있는 모든 원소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럽다. 불교에서 인간은 백팔 번뇌를 갖고 있다고 한다. 번뇌란 우리 인간이 태어나면서 가지고 있는 방황, 집착, 시샘, 허영 등의 마음으로 번뇌가 인생의 고통을 만들어낸다. 백팔 번뇌는 인간이 체내에 갖고 있는 일백팔 개의 원소와 각각 대응한다고 생각한다. 내가 일본에 처음 소개한 파동 측정기는 이런 사실을 여실히 증명했다. 파동 측정기는 물질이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고유한 진동을 측정해서 물 등에 전사하는 기계다. 나는 이 기계를 이용해 많은 사람의 파동을 측정해 보았다. 그리고 인간의 부정적인 감정의 파동이 각 원소가 갖고 있는 파동과 대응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예를 들면 초조한 감정은 수은과 파동이 같고 분노는 납, 슬픔과 외로움은 알루미늄과 거의 같은 파동을 보였다. 마찬가지로 근심과 불안은 카드뮴, 망설임은 철, 인간관계에서의 스트레스는 아연이 서로 같은 파동을 나타냈다. 알루미늄으로 만든 냄비와 식기를 사용하면 알츠하이머 병이 생길 수도 있다는 사실이 최근 들어 지적되고 있다. 그러나 이것은 알루미늄의 파동이 외로움, 슬픔의 파동과 거의 같기 때문에 노인의 외로움과 슬픔이라는 감정이 알루미늄을 끌어들여 알츠하이머로 결부되는 것이다. 앞서 소개한 스위스의 수질학자 조안 데이비스가 이런 재미있는 말을 했다. 어떤 물리학자가 이런 실험을 했어요. 태양계의 행성 위치에 따라 물이 어떤 영향을 받는가 하는 실험이에요. 몇 종류의 미네랄이 녹아있는 물을 이용해서 행성이 어떤 특정 위치에 왔을 때 물이 종이에 어떻게 흡수되는지를 알아봤죠.
그러자 가령 토성이 지구에 강한 영향을 미칠 때는 납이 반응을 보였어요. 납이 녹아있는 물만 종이를 타고 올라갔죠. 동이나 은, 철 같은 다른 물질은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이 결과로 보면 토성은 납이라는 물질과 상당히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금속은 인간이 가진 감정, 무드와 공명해요. 그렇게 볼 때 토성은 분노의 에너지와 깊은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점성학에서 말하는 행성의 성격이란 것도 금속과 관계가 있을 가능성이 높죠. 조안의 이야기는 백팔 번뇌와 백팔 개의 원소가 각각 대응한, 대응한다는 나의 생각과 비슷하다. 태양계의 행성 수는 아홉 개, 여기에 십이를 곱하면 백팔이 된다. 주기율표로 환산하면 어느 행성이 어느 원소와 대응하는지 알 수 있을지도 모른다. 마침 이 원고를 쓰고 있을 때 텔레비전의 한 프로그램에서 모든 원소는 우주에 멀리 떨어진 행성이 폭발할 때 초고온 상태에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를 했다. 이것 역시 흥미로운 이야기다. 인간은 살아있는 한 백팔 번뇌에서 벗어날 수 없다. 끊임없이 샘솟는 부정적인 감정과 어떻게 마주하며 살까? 그것이 인생을 잘 사는 요령이기도 하다. 그러면 분노와 슬픔, 원한 같은 감정이 생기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우선 그런 감정도 부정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사람은 누구나 부정적인 감정을 갖고 태어난다. 인간은 누구나 인류가 탄생한 이래 정신이 아득해질 만큼 오랜 조상의 기억을 갖고 태어난다. 그 가운데는 당연히 부정적인 감정도 있다. 그렇다고는 하지만 몸과 마음을 소모하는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는 것은 괴로운 일이다. 일시적으로라도 그런 감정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파동의 법칙을 보면 아주 명쾌하게 답이 나온다. 좋지 않은 감정과 정반대의 파동을 내면 된다. 두 개의 파형이 합쳐지는 것으로 부정적인 감정은 없어진다. 몇 년 전 일본의 한 대학 연구소에서 소리로 소리를 지우는 방법을 만들어냈다. 소음에 대해 그것을 지우는 소리를 내는 것인데 예를 들면 전화기 주위만 조용하게 만드는 실험에 성공했다. 소리가 갖는 파형을 조사해서 그것을 반대로 뒤집은 파형을 갖는 소리를 스피커로 내보내자 어느 지점에서 완벽하게 소리를 지을 수 있게 된 것이다. 현재는 자동차의 엔진 소음을 줄이는 기술로 이미 실용화되었다. 인간의 감정도 마찬가지다. 부정적인 감정에는 그것과 정반대인 긍정적인 감정이 있다. 다음과 같은 두 개의 감정이 정반대의 파형을 갖는다. 원한, 원한은 감사, 분노는 연민, 공포는 용기, 불안은 안심, 초조는 안정, 압박감은 평상심. 상반되는 두 감정이 같은 파형을 갖는다. 여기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 우선 인간은 누구나 지킬 박사와 하이드처럼 두 얼굴을 갖고 있다. 여러분도 알고 있듯이 성질 급한 사람일수록 눈물이 많다. 누가 봐도 좋은 사람으로 보이던 사람이 어느 날 돌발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것도 주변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이야기다. 교제를 하는 동안에는 다정하던 남자가 헤어지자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부터 전화로 그 분풀이를 하다 결국 스토커로 변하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다. 좋은 인격만 갖고 있는 사람도 없고 뿌리채 악인인 사람도 없다. 양면성을 갖고 있는 것이 인간의 진정한 모습이다. 또 하나는 어떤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혔을 때 반대의 감정으로 그것을 지울 수 있다는 것이다. 원한의 감정으로 병에 걸린 사람은 감사의 마음을 되찾음으로써 병을 고칠 수 있다. 하지만 마음이 온통 타인에 대한 원한으로 가득한 사람이 감사의 마음을 갖기란 쉽지 않다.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것이 다양한 방법으로 몸과 마음의 병을 치유하는 힐러다. 힐러는 여러분을 대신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파장을 전해주는 것이다. 그 물을 마시면 병이 낫는다고 해서 기적의 샘으로 유명한 프랑스의 루르드 샘도 물에 성모 마리아의 감사가 깃들어 있기 때문이다. 그 덕분에 원한의 파동으로 병에 걸린 사람이 그 물을 마시면 기적적으로 병이 낫게 된다. 동종요법의 원리도 마찬가지다. 이론상 물질의 분자가 존재하지 않는 수준까지 물을 희석하면 원래는 독이던 것이 약으로 변하는 것은 왜일까? 물질이 없어지고 파동의 정보만 남으면 독과 약은 결국 같아진다. 원래 약이란 결코 몸에 좋은 물질이 아니다. 물론 약을 복용함으로써 통증과 병의 증상은 어느 정도 없앨 수 있다. 반면에 약은 맹, 맹독이 될 수도 있다. 진통제는 우연히 통증의 진동과 정반대의 파형을 갖고 있는 것뿐이다. 몇몇 물질을 섞으니 그러한 파형을 가진 물질이 만들어진 것이다. 그러한 물질을 쥐에 주사해 생체 실험 결과가 좋으면 인간에게도 사용한다. 그런 약이 체내에 들어가 통증을 멈추고 파형을 지우면 혼합하기 이전의 물질로 돌아간다. 이때 각각의 물질은 또 다른 파동을 일으킨다. 그것이 다른 세포 조직을 파괴하는 파형이 되었을 때 부작용이 일어난다. 약은 병의 증상에 효과를 보이지만 그것이 왜 효과적인지는 명확하지 않다. 파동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의료 행위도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 외과 수술은 파괴된 파동을 보다 강렬한 파동으로 치료하는 행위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대개 장기나 세포가 심한 손상을 입은 상태다.
예를 들면 고층 건물에서 떨어져 바닥에 부딪히는 순간 몸의 파동은 평소보다 몇백 배나 높은 주파수로 바뀐다. 급격한 파동 변화로 인간은 통증을 느끼고 때로는 목숨을 잃는다. 이런 상태 역시 강렬한 주파수를 가진 치료법으로 치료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메스를 사용해 수술하는 것이다. 예리한 칼은 형태 자체가 높은 진동수를 갖고 있다. 수술이란 높은 진동수를 가진 도구를 사용해 흐트러진 파동을 원래대로 바로잡는 시도다. 나는 사람의 몸을 다루는 의사는 철학자여야 한다고 생각한다. 옛날에는 주술사나 승려가 사람의 몸을 치료했는데 대부분 환자에게 자연의 이치에 맞는 올바른 생활을 하게 함으로써 자연 치유력을 이끌어낸다. 의학이 몸의 나쁜 부분뿐만 아니라 사람의 의식까지 관여할 수 있다면 지금처럼 의사나 병원이 필요 없는 날이 올지도 모른다. 병에 걸린 사람은 거리의 철학자를 찾아가 인생이 어디가 잘못됐는지, 어디가 막혔는지 상담하고 납득함으로써 올바른 생활을 하게 된다. 미래의 의사는 그런 인생 컨설턴트 역할을 해야 할지도 모른다. 나는 많은 사람의 건강을 상담해온 경험에서 병이란 부정적인 감정에 의해 발생한다는 걸 알게 되었다. 원인이 되는 감정을 지우면 누구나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스스로 노력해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긍정적인 마음이 면역력을 높여 병의 증세를 호전시키는 것은 의학적으로도 밝혀진 사실이다. 등산을 권유해 암 환자에게 삶의 의욕을 갖게 함으로써 면역력을 높이는 요법을 실행하는 의사도 있다. 또 병의 증세가 나타나는 부분만 보는 것이 아니라 환자의 마음과 생활 방식을 포함한 종합적인 관찰을 하는 holistic 의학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 일본에도 holistic 의학을 추진하는 협회가 설립되었다. 눈에 보이는 것에만 얽매이던 시대는 가고 사람의 마음이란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늘고 있다. 이것은 매우 바람직한 현상이다. 시대는 확실히 그 방향으로 가고 있다. 분명 이 세기는 그런, 분명 이 세기는 그런 사고방식이 주류를 이룰 것이다. 인간의 육체는 물이다. 의식은 혼이다. 물을 깨끗하게 흐르게 하는 것이 최고의 건강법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혼을 맑은 상태로 유지해야 한다. 여러분의 몸을 아름다운 물의 결정으로 채워야 한다. 모든 것은 여러분의 마음에 달려있다.
사랑은 최고의 모약이다. 사랑은 최고의 묘약이다. 그 사실을 깨달은 나는 늘 면역은 사랑이다 라고 말한다. 사랑은 모든 부정적인 감성과 힘을 물리쳐 몸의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강력한 아군이다. 그러나 나는 이 시점에서 표현을 약간 바꾸고 싶다. 면역이란 사랑만이 아니라 사랑과 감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 사실은 다음과 같은 실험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 전자레인지에 물을 넣고 전자파가 얼마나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 보기 위해 결정 사진을 찍었다. 증류수를 이용할 때와 사랑 감사의 말을 보여준 물을 이용할 때를 비교하면 증류수의 결정은 산산조각이 났지만 사랑 감사의 물은 결정을 만들어냈다. 사랑과 감사의 말이 갖는 파동에는 전자파의 나쁜 파동에 가까이 하지 못하는 면역 기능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다. 사랑 감사의 말을 보여준 물이 매우 아름다운 결정을 만든다는 것은 이미 설명했다. 물론 사랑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결정을 보여주지만 사랑 감사를 보여준 물은 거기에 심오한 품격이 더해지고 다이아몬드처럼 찬란한 빛을 발한다. 사랑 감사의 결정은 사랑의 결정보다는 감사의 결정과 닮았다. 즉 감사의 파동이 더 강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다. 사랑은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에너지다. 무조건 마음을 주는, 마음을 주는 것, 그것이 사랑이다. 그에 비해 감사는 수동적인 에너지다. 받은 것에 감사하고 살아있다는 것 자체에 감사한다. 담을 곳이 없어 양손으로 받다라는 오자키 호사이의 시구처럼 양손으로 공손히 받아드는 것이 감사가 아닐까? 사랑과 감사는 양과 음의 관계다. 사랑을 태양이라고 한다면 감사는 달이다. 남성이 사랑이라면 여성은 감사다. 그렇다면 음의 성질을 가진 감사의 에너지가 능동적인 사랑보다 강한 힘을 갖는 이유가 왜일까? 이리저리 생각한 끝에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큰 힌트를 얻을 수 있었다. 사랑과 감사는 어떤 관계일까? 여기서도 나는 물을 모델로 했다. 물 분자의 기호는 에이치 투, 에이치 티, 에이치 투 공, 에이치 티, 에이치 투 오로 수소 원자 H 두 개와 산소 원자 O 한 개가 결합해 만들어진다. 만약 사랑과 감사가 물처럼 이 대 일로 연결되어 있다면 힘과 영향력의 크기에서 감사가 이, 사랑이 일이 된다. 감사가 두 배 큰 것이다. 감사가 둘, 사랑이 하나의 비율로 사는 것이 인간 본래의 삶이 아닐까? 어떤 세미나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세미나가 끝난 후 젊은 여성 두 명이 내게 다가와 말했다. 매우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얼굴을 보면 말하는 입은 하나인데 듣는 귀는 두 개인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예요. 두 여성에게 정말 좋은 것을 배운 셈이다. 자연계를 관찰해 보아도 수동적인 에너지 쪽이 강하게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다. 바다의 물고기는 알을 많이 낳지만 모두 부화되지는 않는다. 실제로 치어가 되는 것은 불과 몇 퍼센트이고 그 밖의 알은 다른 물고기나 바닷고기의 먹잇감이 되기 십상이다. 지금까지 우리 인간은 감사와 사랑의 비율이 이 대 일인 삶을 살아왔을까? 인간이 걸어온 길은 그와 정반대였다고 생각한다. 물론 사랑의 위대함은 오랜 옛날부터 많이 회자되었다. 사랑이 만들어낸 힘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사랑의 에너지에만 빛을 비추기 때문에 능동적인 것만 강조한 문명이 생겼다. 우리 인류는 지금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보다 또렷하게 알 수 있는 물질에 눈을 빼앗겨 왔다. 물질적 풍요로움을 얻기 위해 사람은 숲속의 나무를 베고 사막과 싸우면서 문명을 일궈온 것이다. 분명 그것은 사랑에서 나온 행위임에 틀림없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사랑하는 나라를 위해. 그러나 그런 삶을 사는 한 투쟁은 끊이지 않을 것이다. 이십일 세기까지 인류가 걸어온 역사는 투쟁의 연속이었다. 그러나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다. 우리는 풍요로움을 얻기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시켰다. 숲은 파괴되고 깨끗한 물은 사라졌다. 땅덩이도 잘라파는 시대가 되었다. 이제부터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지닌 지구에 태어난 것을 감사하고 우리를 길러준 물에 감사해야 한다. 가슴 깊이 신선한 공기를 들이쉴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멋진 일인가. 눈을 뜨고 보면 이 세상에는 온통 감사해야 할 것으로 가득하다. 여러분이 감사 그 자체가 되었을 때 여러분의 몸을 채우고 있는 물은 한없이 깨끗해질 것이다. 그때 여러분은 환하게 빛나는 결정 그 자체가 된다.